두나무라는 회사가 네이버 파이낸셜의 백 퍼센트 자회사가 되는 거예요. 무슨 돈으로? 돈은 안 들어요. 포괄적 주식 교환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교환할 주식은 어디서 나오느냐? 두나무 주주 여러분, 그 주식을 네이버 파이낸셜에 다 주세요. 우리가 백 퍼센트 다 모아서 백 퍼센트 자회사처럼 만들 거예요. 그러면 돈을 줘야 되잖아. 그때 네이버 파이낸셜이 새로운 주식을 요만큼을 발행을 합니다. 그거를 두나무 주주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나무 주식을 우리한테 주시고 네이버 파이낸셜 새로운 주식을 드릴게요. 이렇게 교환을 하면 어때요? 백 퍼센트 자회사가 되는 구조인 거죠. 이해가요? 여기 안에 사실상 두나무와 네이버 파이낸셜이 한 개의 회사처럼 됩니다. 근데 이게 합병하고는 뭐가 다르냐? 합병은요, 법인하고 법인이 합쳐져서 하나의 법인 아예 소멸을 하는 거고 법인 하나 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법인이 두 덩어리가 그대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 법인 명의로 된 자산이 있을 거고 라이선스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허가받은 사업들. 근데 그게 합쳐져 버리면요, 이거 교통정리를 하기 되게 힘들어져요. 막 등기 바꾸는 것도 엄청 복잡하고. 그래서 일단은 법인은 법인대로 놔두고 백 퍼센트 자유로 되면은 뭡니까? 연결이 그냥 돼버리는 거잖아요. 하나의 그룹 단위로. 이해가시죠?